일. 논평으로 시작하기. 많은 작품이 긴 설명의 제시부로 시작된다. 이전 시대의 작가들이 즐겨 썼던 방식이다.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는 이런 논평으로 시작하는 소설이 인기가 있었다. 서술자의 해설적인 어조는 설명적인 언급이야말로 이야기의 고유한 영역을 넘어서는 것임을 분명히 한다. 그런 효과는 서술자가 메타서사라는 특수한 논평인 자신의 이야기 행위에 대해 언급할 때 특히 배가 된다. 어느 특정한 개인을 생각하여 쓰다 보면 어느새 하나의 캐릭터를 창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하지만 어떤 타입의 인간을 그리려고 하면 거기에 탄생된 것은 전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시시한 생각이 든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이란 묘한 동물이어서 한 껍질을 벗겨내면 그 밑에는 얼굴 표정과 목소리와는 전혀 다른 게 또 있는 것 같다. 남에게 보여주기도 싫고 자기 스스로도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이상한 것을 감추어 가지고 있는 존재인 것이다. 이 묘사로 시작하기. 긴 설명적 묘사의 절정기는 십구 세기였다. 장편과 마찬가지로 단편도 특정 장면의 배경으로 시작되는 예가 많은데 그 묘사 분량이 상당히 긴 경우도 있다. 묘사가 지리적 또는 역사적 사실을 강조할 때 그것은 이야기의 보증서로 기능한다. 따라서 설명적 제시부에 나오는 묘사는 에틱적 외부 기준이거나 맥락적인 경향이 있는 반면 중간과 끝에 오는 묘사는 에믹적 내부 기준이거나 상호 텍스트적, 즉 바깥의 비허구적 세계에서 타당하기보다는 소설 내적인 관련성을 갖는 경향이 있다. 이십 세기의 단편의 설명적 제시부는 더 간단하고 짧아졌으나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다. 묘사로 시작되는 예도 줄지 않았다. 실제로 묘사가 그 자체만을 위해 존재하는 시적 형식을 취하는 소설도 있다. 달걀 모양을 한 꽃밭에서 백 개도 넘어 보이는 꽃줄기가 키 한가운데쯤까지 심장이나 혀 모양을 한 잎사귀를 펼치고 그 끝에서는 선명한 빛깔, 붉고 푸르고 노란 화판이 활짝 열려 꽃밭을 뒤덮고 있다. 그리고 그 꽃그늘에서 눈부신 꽃가루로 장식된 끝이 동그란 가로목이 일직선으로 가로질러 있다. 화판은 가는 줄기에 비해 여름 미풍에 흔들릴 정도로 묵직한데 그것이 움직일 때마다 붉고 푸르고 노란 꽃 그림자가 뒤섞여서 현란한 색 배합이 그 밑에 흙을 물들이고 있었다. 꽃 그림자는 또한 조약돌의 매끄러운 등에도 떨어지고 갈색 소용돌이가 있는 달팽이의 딱딱한 등에도 어렸다. 버지니아 울프, 큐 식물원. 여기서 묘사는 사건과 연결된 인과의 무엇과 크게 상관없이 그 자체가 예술적인 형식이 된다. 묘사가 아무런 기능도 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플롯이나 묘사된 행동 이면의 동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중적인 의미를 갖는다는 점에서 그렇다. 아래 인용된 조이스의 작품의 서두에 대해서도 똑같은 말을 할 수 있다. 팔월의 따스한 잿빛 노을이 도시에 내려 있었고 여름을 연상케 하는 훈훈하고 더운 공기가 거리에 감돌았다. 일요일의 휴식을 위하여 덧문을 내린 거리는 호사롭게 옷치장을 한 군중들로 붐볐다.
찬란하게 비치는 진주처럼 가로등은 높은 전신주 꼭대기에서 그 아래 살아있는 사람들 위로 빛을 던져주었고 사람들은 모양과 색깔을 쉴 새 없이 바꿔가며 따뜻한 회색의 저녁 공기 속에서 한결같이 웅성거리고 있었다. 제임스 조이스, 두 건달. 여기서 우리는 또다시 도시 공간을 보게 되지만 엄밀히 말해 감탄적인 문체나 혹은 조이스의 더블린 사람들의 광물적이고 건조한 분위기가 아니라 이것은 아주 낭만적인 태도의 시적 묘사인 것이다. 장소와 시간에 대한 묘사는 현대소설에서도 나오지만 묘사가 작중인물에 대한 것으로 축소되는 경우도 많다. 현수는 면도를 하면서 거울에 비친 자기 얼굴에 취해 콧노래를 불렀다. 창백하면서 균형이 잡힌 그의 얼굴은 마치 화실 창가에 놓인 석고상을 보는 듯했다. 반듯한 코와 이마 그리고 단단하게 뻗은 턱선이 천상 아그리파를 닮았다. 정적 양식인 묘사와 논평이 설명적 제시부에 걸맞는 반면 보고와 발화 같은 동적 양식은 그 뒤에 나오는 것이 적합하다. 한편 메타서사의 강력한 혼합이 가해지면 그것은 훨씬 설명적으로 보인다. 묘사와 논평이란 두 개의 정적 양식의 중첩은 독자로 하여금 이야기 속으로 조금씩 빨려 들어가게 하는 아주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 따라서 정적 양식들은 현재 시제가 사용될 때 훨씬 더 강력한 설명이란 인상을 주게 된다.